집중해줘. 내가 얘 빨리 마무리 짓고 있잖아. 얘 빨리 마무리 짓고 관계사 설명 들어가야 돼. 얘들아, 이거는 나 혼자는 못하는 게임이야. 니네랑 같이 해야지.
아, 너무 좋다.
오케이?
와, 큰
이거 누나 혼자 못한다.
롤인가?
누나 혼자 했으면 오공구 전교 일 등 했지. 가보자고. 이제 보자고. All the memories. 내가 왜 이 한 단락을 중간에 마무리 안 했는지 모르겠다. 모든 기억들이지. 모든 기억들. 집중해도 좋아. 모든 기억들인데 이 기억들 어떤 기억들? 그 장소로부터의 모든 기억들이. 얘가 주어지? 그럼 얘가 동사지? 근데 기억들 다 복수니까 come이 맞겠지? 근데 나오는데 흘러 넘쳐 나오지? 얘가 나오고 흘러 넘치면서라는 얘는 자동사라서 ing. 얘를 나오다라고 그냥 일구이로 봐버리고 얘를 분사구문에 해석해도 괜찮아. 근데 flood는 무조건 흘러 넘치다라는 자동사야. 그래서 ing 쓸 거야. 그럼 내 마음속에 흘러 넘치지. 그리고 이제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그리고 어 나는 기억할 수 있지. 정확히 그것이 무엇과 같았는지 그 얘기하는 거야, 이거?
네.
그러면 기억할 수 있어. I can remember.
Can remember.
얘들아, 누나 혼자 여기서 앞에서 쇼하는 거 아니야. 내가 같이 해야 돼. I can remember 하면서 그것이 그것이 정확히 어땠는지 여기다 exactly 집어넣나?
네.
오케이, exactly. 그 다음에 what it was
It was like.
라이크.
like 이렇게 되는 거지. Like 한 다음에 to be 이렇게 되는 거지. 나 이거 이 문장은 나올 때마다 되게 연락에 설명했던 문장이잖아.
네. 네.
얘가 가주고
진주.
얘가 진주고.
음, 아,
근데 like가 있으면 반드시 what이 있어야 된다 그랬지. 근데 만약에 like가 없으면 how로 바꾸라 했지. 맞아, 안 맞아? 그러면 내가 그것이 어떤 건지 정확히 기억할 수 있다. 그래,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여기 맞아?
네.
네.
At that at that peaceful terrace구나. 어? 아, to be at이구나. 그러면 있는 게 뭐 어땠는지, 어디에 있는 게 at that peaceful terrace에 있는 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응?
그지? 이 발리 근처의 해안에서.
어?
맞아? 이상해? 왜 한, 한 놈 맞다고 한 놈은 틀리다 하지?
to be 맞아요?
아니, 이 at이 여기 있으니까 얘랑 이어지는 거라고.
아,
이렇게. 이렇게 이어지는 거라고, 이 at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맞지?
네.
이제 서너 문자. It almost 그것은 거의 뭐와 같다? 내가 거기 실제로 거기 있는 것 같다. 아, 안 좋아. 정신이야.
이건 둘 다 대신에 virtually도 돼. virtually도 사실상이라는 느낌이란 말이야. 이거 사- 문제 안 좋아. 버려. 그러면 이제 어쨌든 actually야. 이제 세 번째 수준으로 간다. 얘가 세 번째야, 네 번째야?
세 번째.
웃기시네. 네 번째거든.
아, 너 뭐 했어?
네 번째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어, 그지? 이제 뭐라고? 내 친구 사귀 이거 그래서 이거 혜정이가 아, 효정인지 혜정인지. 야, 이제 뭐냐고. 나한테 best souvenir는 new friend인데 내가 만드는 new friend잖아. 뭐 하는 동안에? 여행하는 동안에. 얘라, 여행하다는 자동사야. ing 자동사야. 항상 ing야. 목적어가 있든 어, 있을 수가 없어, 자동사니까. 분명하게 내가 사람들을 내 여행 가방에 쳐 놓을 수가 없잖아. 뭐 하기 위해서? 집에 가져가기 위해서. 그렇지만 우리가 함께 있는 동안만큼은 나는 대화를 할 수 있고 그들과 함께 웃을 수가 있잖아. 대화를 할 수 있고 웃을 수가 있잖아. 때때로 나는 them들을 소셜 미디어에 추가해서 그리고 뭐 할 수도 있어? 물어볼 수도 있잖아. 뭐를 물어볼 수도 있어? 그들의 연락 정보를 물어볼 수도 있단 말이야. 할 수 있도록의 so that이지? 그러면 내가 keep in contact인가? 연락할 수 있도록. 이거 뭐였어? 뭐라고? Keep in 아, touch.
터치. With.
Keep in touch with. Keep in touch, 연락할 수 있도록. 야, 이 keep in touch?
Stay in touch래요.
Stay in touch야?
네.
오케이. Stay in touch. 이렇게 되는 거야?
네.
근데 이거 한 단어로 뭐 써도 돼? 그냥 connect야. 그치? 그냥 connect 누가 뭐라 할 사람 없다고. 지금 내가 stay in touch 했는데 keep in touch 해도 누가 뭐라 할 사람 없어. 이래 누가 뭐라 할 사람 없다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제 이 년 후에, 이 년 후에야, 이 년 전에야.
전에.
전에.
이 년 전에 내가 노부부랑 친구 사귀었잖아. 이 년 전에는 정확한 과거 시점이니까 과거형 동사 써야지. 근데 얘들아, 여기다가 elder라는 말은 안 써. Elderly가 형용사야. Elder라는 말은 안 써. Elderly야. 노부부랑 Japan에서 온 노부부랑 친구 사귀었어. 내가 전주 한옥마을에서 만난 사람들이야.
네.
그래서 내가 만난 거 과거형 쓸 거고. 화장실 안에 있는 동안이지. 얘, 얘 왜 안 되게? 나 좀 봐봐. 이 뒤에 주어 동사 있어?
아니요.
없지만 during은 전치사랑 연태 죽어도 못 써. 야, while은 가능해. 왜냐면 여기 뒤에 주어하고 비동사가 빠질 수 있으니까. 내가 화장실에 있는 동안에 내가 또 여자 가방을 발견했다는 표현을 쓰는 거구나. 가방 발견했는데 이거 동사가 뭐였는데? 특이했는데. 뭐였어? Happen이야? 아, 찾아내.
얘들은 은근하게 나를 기다리더라. 니네가 찰 때까지 나도 안 기다려. 나도 안. 뭐야? 어?
Happened.
Happened.
Upon.
Upon. Happened? 야, happened 이렇게 쓰는 게 맞아?
아, 영어 잘하네요.
Happened. 그지?
네.
절대 난 단어 시험 안 볼 거야. 봐봐, happened upon. 부원장님 앞에서 구두 테스트 봐야 되잖아. 잘 말해야 되고 없이고. 아니, happened upon이야. 여자 가방을 우연히 발견했어. Right away 즉시잖아. I took it to nearby. 근처에 경찰서 가져갔고, 내가 거기 도착했을 때 노부부 만났고, 노부부 꾸며야지. 탈락이지. 거기 이미 와 있었지. 대과거지. 거기 와 있었는데 뭐하러 왔어? 찾으러 왔지. 자동사니까 ing야. 잃어버린 백 찾으러 왔지. 백은 잃어버려졌으니까 피피야. 행복하게 그 여자가 가방 주인이었지. 어떤 가방? 내가 발견한 가방. 그래서 나는 건네줬지. 그것을 그 여자한테. 이렇게 되겠지, 그지? 건넬 때는 to를 써야 돼. To. 누구누구에 건네다. 근데 일단 말이야. 이게, 야, 이, 이 단락은 결국 뭐 얘기하는 건데? 그 노부부랑 친구가 된 계기를 설명하는 거지, 그지? 노부랑 친구가 된 계기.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얘들아. 다 왔어. 다 왔어. 십 분 안에 끝난다. 가자. 이제 뭐라고? 여기 한국말에 들어갈 게 뭐야? 한국말에 들어갈 말이 그들은 너무나 고마워하며 내게 저녁 식사를 대접했다. They! 주어부터 가자. They. 그들은 were. 누나 봐, 누나 봐. They were 한 다음에 so thankful이지, 그지?
워, 소, 네.
나 이 thankful 자리에다가 grateful 써도 되나?
네.
Grateful도 고마워하는 거지?
네.
그럼 그들은 너무 고마워해서
네. They, they, treated, me,
걔네들은 저녁 대접했다. Treated me to the 더 없어?
to, 더 없어요. 네, to
Dinner 이렇게 되겠지, 그지?
네.
내가 이게 중요한 표현이 뭐냐면 우선 so that 기억해야 되고, 내가 그때 기억나나? 이 so that은 붙었다고 떨어졌다고?
떨어졌어요.
떨어져서 내가 이거를 단문을 만들면 얘 to부정사 어떻게 붙이라 했어? 그 to부정사로 붙여서 단문 만들 거 아니야. 누구를 먼저 쓰라 했어? So가 아니라 thankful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 that이 아니라 여기다 뭘 써?
Enough.
Enough을 쓰라 했고 enough 다음에 뭘 써야 되니까?
To treat.
To를 써야 되니까 to를 쓰고 treat은 원형으로 깔아줘야 되니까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
네.
기억나냐 안 나나?
나요.
괜찮지? 이렇게 써버려서 문장 다 완성시킨 다음에 enough to로 붙여버리는 거야. 근데 대접하다 할 때는 항상 전치사 to야. 이거 까먹지 마. 대접하다 할 때는 전치사 to야. 전치사 to. 그러면 나한테 대접해서 우리 정말 좋은 시간 함께 가졌다고. 우리는 여전히 뭐 한다고? 여전히 뭐 해?
연락해요? 그럼 뭐 들어가야 돼? 이것도 keep in touch야? Keep. 아, 내가 아까 keep it touch 하지 않았냐?
네.
병신이지, 그지? Keep in touch야. 여전히 연락을 하고 작년에 그들이 심지어 방문했어? 작년이니까 과거형. 내 경주의 집을 방문했어? 내한테 이것은 얘들아, 이거 여기에다가 turn out 써도 상관없어. 이것은 나한테 어 turns out 입증해 주는데 뭐를?
Turns out. Turns out.
좋은 관계가 가장 좋은 souvenir구나 라는 것을. 이게 완전한 문장이니까 that을 쓰지.
네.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가자.
이.
얘들아, 여기 봐봐. 지속되도록 해줄 수 있다라는 거 보니까 딱 느낌이 몇 형식 같아? 뭐뭐 하게 해주다.
오형식.
오형식. 그래서 그것은 it 뭐뭐 해줄 수 있다니까 can make까지 오형식 깔았지.
이. Can. Make.
오형식 깔았으니 뒤에 모양 완성되지. 누구 깔고?
목적어 깔고.
O 깔고 오씨겠지.
네.
그러면 이제 봐봐. 여행의 추억들이 목적어 맞아? 그럼 여기 여행의 추억들을 뭐라고 써야 돼? The memories of a trip이야?
네.
The memories of a trip.
Memories of a trip.
여행의 기억들이 오랫동안 말해줘야 지속되지만 동사는 last 원형으로.
Rest.
그 다음에 오랫동안이라는 건 longer야?
네.
For a long time. 그지? 이런 건 다 집어쳐. 내가 모르는 건 집어쳐야 돼. For a long time. 이렇게 됐단 말이야. 그지? 오랫동안 지속되게 도와준다. 그래서 얘 봐봐봐. 얘 마지막 이 친구 관계라는 souvenir도 결국 어떻다? 추억이 오랫동안 지속되게 해준다고. 괜찮지? 추억이 오랫동안 지속되게 해준다. 여기 정말 중요하지. 요 last가. 오랫동안 지속되게 해준다. 이제 막이잖아? 이게 막, 이게 끝이야, 얘들아. 이제 다 왔어. 이제, 이제 관계사 프린트 갈 거야.
아,
맞아. Save precious memories야.
너무 좋다.
어떡하라고? 소중한 기억을 간직하세요. 당신 자신의 souvenir로. 다 됐어. In the end야. 결국에 여행은 뭐에 관한 것이니까? 개인의 기억에 고유한 경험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문장 다 됐어, 안 됐어? 됐어. 그래서 that으로 자동으로 갈 거야.
네.
나 이 단어 사랑하지?
네.
컬러가 뭐야, 이게?
색깔.
너의 영혼에 색을 입히지. 동사잖아.
네.
너의 영혼에 색을 입히고 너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괜찮나? 그래서 나 지금 여기다가 얘 두 번째 거 쓸 거지?
네. 네.
그래서 the next time은 접속사 아니었어? 접속사? 다음번에 뭐뭐 할 때는 접속사였잖아.
네.
다음번에 네가 생각해. about이니까 ing 쓸 수밖에 없어. Souvenir를 잡아, 잡는 걸 생각하는 거야. 뭐로써? Reminder. 이 단어가 최고봉이야.
네.
Reminder로서.
너의 여행의 reminder로서 이 souvenir를 잡을 때는 기억해라. 이제 이 영작 마지막 거. 얘들아, 이건 진짜 나올걸? 예, 왜냐면 주제문이 영작으로 나오는 경향이 많으니까 이건 진짜 쓸 수 있어야 돼. 얘는 별표 이빠시야 진짜로. 얘는, 얘는 쓸 수 있어야 돼.
오케이.
보자. 이 문장 영작할 건데 니네가 딱 봐도 여기에 우리가 좋아하는 복합관계대명사까지 들어가 있잖아.
네.
여기까지지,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주어지. 맞나? 한국말로. 그 다음에 더 나을 것이다가 내 보기에는 여기 지금 이브이랑 C 들어가야 되네. 그지? 더 나을 것이다. 근데 비교급이니까 than 다음에 누가 나와야 돼? 당신이 쉽게 돈으로 살 수 있는 어떤 기념품보다. 근데 어떤 기념품이 나와줘야 되겠구나, 그지? 어떤 기념품? 당신이 돈으로 살 수 있는 어떤 기념품. 이렇게 돼야 되겠네. 지금 꼬라지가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야, 이건 쓸 수 있어야 돼. 나 이거 지금 나랑 설명한 다음에 얘네 바로 쓰라 할 거야.
오케이.
우선 봐봐. 무엇이든 무엇이든인데 어떤 무엇이든 당신 자신의 소중한 순간을 담아내는 것은 무엇이든. 무조건 스타트는 뭐로 끊어?
whatever.
whatever로 끊어. 근데 얘가 담아낸대. 담아내다라는 동사 뭐 써야 돼? 캡처구나?
네.
그지? 근데 나 캡처에 S 붙여 안 붙여?
저요.
반드시 붙여? 집중해봐. 집중해봐. 배터리 챙겨. Captures. 왜냐면 이게 뭐랑 똑같으니까. Anything
네.
that이랑 똑같으니까. 누나 말 맞냐?
네.
그러면 내가, 내가 이걸, 내가 이걸 anything that으로 바꾸면 that부터가 얘 꾸며줄 거 아니야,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면 안 돼. 얘 단수야, 복수야?
단수.
단수니까 여기다 S 붙인다고. 근데 당신 자신의 소중한 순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당신 자신의 소중한 순간들. Your own priceless 하나의 moment야? 여기까지 괜찮아? Priceless 나 좋아하잖아. 똑같이 less가 들어간다는 뭐 있지?
invaluable 아닌데?
less 단어가 들어가는 게 있어?
없어요.
아니요.
그럼 뭐는 없어. 그럼 뭐야?
Invaluable.
Valuable이거나 invaluable이거나.
Invaluable.
그지? Valueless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돼요.
그러면 너의 소중한 순간에 잡는 것은 무엇이든지까지가 주어야. 몇 가지가 주어. 이건 나와. 내가 주어야. 안 나오면 어떡하지? 이제 봐봐. 더 나을 것이다. 나 조동사 will이야. can이야. 뭐야? Will be better. 더 나을 것이다. 얘가 비교급이니까 뭐보다? Than 한 다음에 어떤 것? Any souvenir보다. Souvenir보다. 여기까지 됐지?
네.
근데 당신이 손으로 살 수 있는, 당신이 손으로 사? 당신이 쉽게 도, 돈으로 살 수 있는 you can You can buy with money야?
Buy easily. 근데 쉽게가 없잖아요.
Easily 어디다 써?
Can can buy easily.
일앞 비조 뒤. 비조 뒤. 이거 맞나 봐봐. 빨리 확인해줘. 맞아 안 맞아? 귀찮아도 넘겨!
Buy
Buy 다음이야?
Can easily buy.
아니, 원래 원문에 빨리 어떻게 써있어? Can easily buy 맞아? Can easily buy 맞아 안 맞아?
결국 어? 맞아요.
Can easily buy.
Can easily buy 맞아? 아무도 안, 누군가 하겠지 하면서 지금 서로 아무도 안 해. 어떻게 해야 돼?
선생님 봐주세요.
Can easily buy가 맞아요.
맞대. 왜냐하면 조동사 뒤에 써야 돼서. 일반 동사 앞에 비동사 조동사 뒤에 써야 돼서. 그럼 나 지금 나 지금 빠진 거 있어 없어?
없어요.
다 됐어 이제?
네.
잠깐만. 이거 진짜 영작해야 돼.
네.
지금 이제 나 싹 지울 거야. 싹 지울게. 지금 바로 니네가 다시 써봐. 아, 가리고 써. 가리고 써. 빨리 써봐. 오죽하면 선생님 써보라 해. 진짜 중요해. 이렇게 한 번 틀리면 머릿속에 자기가 뭐 틀렸는지가 더 각인이 잘 돼서 좋단 말이야.
그래요?
음. 저 새끼 오늘 한 대 때리고 내가 그냥 깜빵 갈까? <laughs> 어? 아, 씨. 내가 오늘 은팔찌 한번 차봐. 다 됐어 이제? 야, 다 같이 누나 봐봐. 누나 봐봐. 다 같이 시작해봐. 시작할 거야. 불러줘. Whatever captures your own priceless memory야, memories야?
Moments요.
아, priceless moment야? 씨발. Moment야, moments야? 츠. 오케이, 됐어. 그러면 이것이 뭐 할 수 있다? Will be better. 비교급 than. 그 다음에 any souvenir. Souvenir야, souvenirs야?
Souvenir.
Souvenir. 그 다음에 네가 살 수 있는 you can
Easily.
you can easily buy with money. 문제 없다. 그치? 대답다. 다 됐어. 아! 북한이야, 북한. 잠깐, 이제 됐어. 이제 관계사 간다. 고고씨.
아.
오늘 이거 다예요?
아니, 한 장만. 관계사 일 차시만.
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맞아. 이거 누나 여기 다 있어. 이제 꺼, 아, 이거 꺼.
어, 여기까지 하면은 여덟.